대리 불러라고 그냥 제발 좀 여기서. 아, 야, 일반 모르는 사람도 술 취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자기만 술 안 취한다 그러면 어떡해.
ZENNIE랑 산책하면서 별일이 다 있네요. 안녕하세요. ZENNIE와 <laughs> ZENNIE 아범입니다. 그래도 이번에도 참교육 두 번째 영상이라서 ZENNIE랑 얼굴 보여드리고 그 내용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 이번에는 ZENNIE랑 밤에 산책을 갔는데 밤 한 8시 반쯤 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때 지나가는데 남자분 여자분 한 50대나 40대 후반쯤 돼 보이는데 남녀분들이 이제 실갱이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 여자분이 술이 많이 취했어요. 근데 남자분은 빨리 집에 가라. 근데 여자는 안 갈 거다. 그 집에 가는데 대리나 아니면 택시를 타고 가라 했는데 그냥 싫다고 무조건 버티는 거예요. 그리고 꼭 운전하고 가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술 먹으면 꼭 대리 안 부르고 운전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들 참 안 되는데 예비 살인자잖아요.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거를 신고를 해야 되나 아니면 이거 오지랖인가 싶어서 그냥 그 근처에 저녁 산책 나갔으니까는 저녁에 ZENNIE 응가도 시켜야 되니까는 그쪽 공영주차장이었거든요. 그쪽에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한 20, 30분을 계속 실갱이를 하는 거예요. 딱 보니까 그 40, 50대 된 아저씨가 훤칠한 잘생기셨어요. 여자가 남자한테 마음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난 어떻게든 해달라 이거지. 뭐 집에 가기 싫다. 나 좀 어떻게 해라. 남자는 그러기 싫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아, 저 형님 구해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중간에 끼어들었죠. 아니 취한 것 같은데 이거 신고 가능합니다. 신고한다고 아까 앞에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제가 그렇게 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도 안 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10분을 지켜봤죠. 아니 음주운전은 사고가 나잖아요. 그리고 한 사람이 또 하니까 위험하니까. 그래서 신고를 경찰에 했어요. 그 내용 들어보시면
긴급신고 원련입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예.
네, 다름이 아니고 제가 강아지 산책시키다가 주차장을 지나가는데요.
예.
여자분이 운전을 기어이 하겠다 그러고 남자분은 대리 부르거나 택시 타고 가라고 하는데 여자분이 술이 많이 취했는데 계속 운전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여자가 술 취해 운전해서 가려고 합니까? 갔습니까?
예?
운전해서 갔습니까, 혹시?
아니, 가진 않았는데 이게 계속 가겠다고 하거든요.
예.
제가 근처 돌면서 10여 분을 실갱이를 하고 있는데 제가 중간에 끼어들어서 제가 신고합니다 해도
그런가요? 아, 예, 예. 예, 예.
그냥 계속 아저씨는 자기가 말려보겠다고 하는데 아직도 그러고 있어요.
예. 아, 실랑이 하고 있네요.
이게 차번호는 이게 거의
어딥니까? 공영주차장 맞습니까?
네.
아, 공영주차장이고, 차 번호 혹시 보입니까? 하나, 차 종류하고 색깔은요?
엑센트 은색인가 흰색인가 모르겠네요.
은색 또는 흰색입니까?
예.
지금 뭐 그렇게 실행하고 있네요.
실갱이 지금 아직도 하고 저는 이제 뭐지 뭐 사러 나가는 길이라서 거기 지켜보고 있다가 음주운전 하면 안 되니까 10여 분 정도 봤는데 계속 그러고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아직도 그러고 있는 거 보고 나왔거든요.
좀 전까지도요.
예.
아, 지나가셨습니까, 지금은?
지금은 지나갔는데요. 예.
예. 아, 예.
방금 전에 보고 전화한 거예요. 보고 걸어 나오면서.
예, 알겠습니다. 출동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출동한 그 경찰관 분이랑 이제 신고한 112에서 각 지구대 연결해 주셔서 통화를 했고요. 근데 제가 이제 다이소에 또 개껌이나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거 물티슈 사러 갔다가 오는 길인데 아직까지도 또, 그러니까 제가 10분 지켜봤는데 아까까지 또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처리가 된 거냐고 경찰관한테 이제 문자를 보냈거든요. 그랬더니 운전 안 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했대요. 근데 또 여자는 포기 안 하고 계속 남자를 꼬시고 있었어요. 그래서 봤는데, 그래서 그럼 제가 더 지켜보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냥 전 집에 들어왔어요. 다음날 또 아침 산책이 가야 되잖아요, ZENNIE가. 그 아침 산책 갔는데 보니까는 거기에 그 차는 그대로 서 있더라고요. 운전 안 하고 간 거겠죠. 다행히 그래서 예비 살인자 음주운전은 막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행이겠죠. 뭐 그날 사고 났으면 그 음주운전한 여자가 죽는 건 상관없는데 뭐 누군가 다치거나 그런 큰일이 생겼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해서 뭐 아무튼 이 음주운전을 막았어요. 예비 살인자이죠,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제니랑 산책하면서 별일이 다 있네요. 제니야, 이건 뭐야. 응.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즐겁게 봐주셨길 바라고, 앞으로 또 참교육한 게 또 많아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니야, 이제 카메라 봤어?
ZENNIE 카메라 봐봐. ZENNIE 카메라 봐봐. ZENNIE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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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ZENNIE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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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NNIE야.